자기야, 내가 도와줄게.
아니야, 자기야. 혼자 할 수 있어.
아니, 같이 하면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나 혼자 할 수 있어요. 가서 쉬고 있어.
같이 해, 같이. 뭐든 함께해야 의미가 있는 거야. 가다실 나인처럼.
가다실 나인이요?
가다실 나인은 아홉 가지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백신입니다. 대표적으로 여성의 자궁경부암 및 생식기 사마귀를 예방할 수 있고, 특히 우리나라 여성들이 가장 많이 감염된 것으로 보고된 십육, 오십이, 오십팔 형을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백신이죠.
남자도 맞는 건가요?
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는 남자도 감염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전염시킬 수도 있으니 남녀 모두 접종을 권장합니다. 혼자보단 함께하는 게 좋겠죠?
역시 함께 해야 되네.
응.